많은 걸 잊어버림으로써 모든 걸 잃게 되는 질병, 바로 치매입니다.
1988 9988 9988 누구든지 전화해요.
치매에 잘 걸릴 체질이 있을까요? 궁금하잖아요. 내가 치매에 잘 걸릴 사람인지를 알아보고 싶은데 치매 잘 걸리는 사람 특징 1번, 운동을 안 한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고지방 고열량 음식을 좋아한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성인병, 대사증후군, 비만 요것과 같은 맥락인데요.
네.
누구나 두려워서 벌벌 떠는 치매 책임진다 말했지.
중요한 게요, 잠이에요. 이 잠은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잠을 자면서 뇌에 독성 물질이 없어진다고요. 뇌에 이 아밀로이드 베타가 꾸준히 침착을 해가지고요. 이게 독성 물질이에요. 뇌세포를 파괴하는 물질인데요. 해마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해마에 가장 먼저 많이 쌓이기 때문에 해마부터 쭈그러들어요. 그래서 기억력부터 떨어지고 천천히 성격이 변하든지 감정 조절이 한다든지 길을 못 찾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퇴화하게 됩니다.
치매 환자 기본이고 가족도 보듬어.
뇌도 몸의 일부기 때문에요. 뇌를 위한 특별한 건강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우선 몸이 튼튼해야 해요. 그래서 이 몸 건강을 챙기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운동이요.
맞아요.
<laughs>
운동 자체가 혈액순환을 시켜줘서 전반적인 몸 건강이 좋아지기도 하지만 특히 뇌로는 우리 몸에서 가장 혈관이 많아요. 가장 피가 많이 가는 곳이에요. 중등도 이상 땀나는 운동을 하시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네.
네, 다음 제가 추천하는 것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지중해 식단을 차려라.
짜잔.
쉽게 구할 수 있는 제철 과일과 채소를 먹고 생선을 드시고요. 빨간 육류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섭취한다. 유제품 잘 챙겨 드시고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전국의 보건소에 생겼지 안심센터 적용되어 건강보험 검사비 15만 원 치료비 10분의 아주 그냥 끝내줘요.
청력이 떨어지면 치매에 잘 걸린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연구가 됐습니다. 안 들리면 자극이 떨어져서 치매에 잘 걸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챙기시면 좋겠고요. 아무튼 저희가 이 가장 무섭다고 하는 치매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강의 들으신 거 잘 실천하시면 생각보다 무섭지 않게 이 뇌 건강 잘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돌봄도 샤방샤방, 간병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건강보험. 약값도 챙겨주네. 실종도 미리 막아. 1988 9988 누구든지 전화줘요.